안녕하세요. 단양군체육회 이임마누엘입니다. 오늘은 가슴 또는 머리 높이로 날아오는 공을 받는 방법, 가슴 트래핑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슴 트래핑의 기본 동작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먼저 양발을 어깨 넓이만큼 벌립니다. 두 번째, 무릎을 구부려서 자세를 낮춰줍니다. 세 번째, 자연스럽게 팔을 올려서 신체의 밸런스를 유지합니다. 네 번째, 가슴을 뒤로 제껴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가슴을 제끼면서 턱이 같이 들리지 않도록 턱을 당겨줍니다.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깨 넓이로 발을 벌리고 무릎은 낮춘 뒤 밸런스를 잡아주고요. 가슴을 제끼고 턱을 당겨줍니다. 초보자분들께서 유의하실 점은 처음엔 대부분 이런 실수를 합니다. 가슴을 뒤로 제껴서 받지 못하고 순간적으로 공이 날아오는 타이밍에 맞춰 가슴을 내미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슴으로 공을 마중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슴으로 공을 마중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상황은 유의해 주셔야 합니다.
오늘은 이렇게 가슴 트래핑에 대해서 해보았습니다. 아무래도 얼굴과 가까운 가슴 부위로 공을 트래핑하는 것이 초보자들에겐 당황스럽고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요. 어, 훈련을 반복해서 완벽하게 내 것으로 마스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침착하게 집중력을 잃지 않고 또 자신감 있게 하다 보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훈련을 다 하신 후에는 정리운동 하는 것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